강림을 준비하는 대강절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안식일이며 주일입니다. 이 주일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태도와 행동이 달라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주일을 노는 날이라고 여겨집니다. 그래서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늙으면 못 노나니 하면서 온갖 좋은 곳과 맛난 음식을 찾아서 오늘 지금 이 시간에도 아마 그곳을 향하여 가고 있을 것입니다. 또한 어떤 사람은 오늘이 쉬는 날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해를 합니다. 이들은 아마도 월요일부터 금요일 내지는 토요일까지 열심히 열심히 일을 했기에 그동안 미룬 잠, 그리고 자지 못한 잠 마음껏 한번 실컷 자보자 하면서 지금까지도 아마 늦은 잠을 잘 것입니다. 그리고 늦게 일어나서 하루 종일 이리저리 뒹굴면서 사랑하는 아내와 자녀들이 어디로 한번 놀러 가자라고 버티기고 얘기를 하면 피곤하다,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아마 계속 잠자리를 보존하고 싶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오늘을 주일날로 귀하게 생각을 합니다. 주일, 주님의 날로 이해를 합니다. 이들은 이른 아침부터 늦은 시간까지 주님을 예배하고 맡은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루 종일 교회에서 시간을 보낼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사람이 주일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그의 인생이 달라질 수가 있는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안식일에 대해서 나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도 안식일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세 부류가 있습니다. 한 분은 예수님이고, 한 부류는 어떤 사람들이고, 한 부류는 손 많은 사람입니다. 여기서 어떤 사람들이란 오늘 성경에 보니까 6절에 바리새인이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세 부류가 모여있는 장소는 회당, 곧 그들로 하여금 말씀을 듣고 또 강론하는 유대인들의 예배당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안식일에 회당에 손 마른 사람을 가운데 두고 바리새인들과 예수님이 논쟁을 지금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아주 심각한 분위기에서 의견 충돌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무엇 때문에 그럴까요? 도대체 왜 그런 것입니까? 자, 먼저 우리는 손 마른 사람에 대해서 알아봐야 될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손 마른 사람은 누굽니까? 어쩌면 소아마비나 중풍병 같은 그런 중병으로 인해서 또 질병과 사고로 인해서 손의 근육이 완전히 마비된, 그래서 손을 쓸 수 없는 사람, 사용할 수 없는 사람. 여러분, 그 사람의 심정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손을 쓰지를 못하는 거예요. 어쩌면 믿음이 없는 이 사람은 하루하루 절망 가운데서 희망을 포기하고 철저하게 자기 자신과 가족들을 비관하고 세상을 비관하면서 희망을 저버리고 살아가는 사람이었어요. 어쨌든 바리새인들은 율법에 의거하여 전통에 의거하여 안식일은 생명이 위중한 사람 외에는 치료가 불가하였기에, 그렇지 않는 경우에만 금지되었기에 오늘 손 마른 사람은 생명이 위중한 정도는 아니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안식일에 이루어진 바리새인들과 주님과의 이 안식일 논쟁을 통해서 정말 오늘날 우리에게 주일을 지키는 성도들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려는 것일까? 또 주일을 우리가 어떻게 보내야 될까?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주시는 들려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일을 어떻게 보내야 될까요? 첫 번째, 주일은 사람의 관심을 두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2절에서 3절까지 다 함께 읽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는 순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되 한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아멘. 여러분, 인간이 아무리 손이 건강하다 할지라도 이 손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이 손으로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사랑할 수 있는 손이 되지 못하고 그 손으로 자기를만을 위한 이기적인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삶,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있다면요, 그 사람은 손 마른 사람들과 같이 치료가 필요한 사람일 겁니다. 손 마른 사람들과 다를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에 병자를 고쳐주는가 안 고쳐주는가 지금 눈을 불을 켜면서 주시하고 있는 이때에, 다시 말씀드려서 주님이 안식일 범하고 있는가 안 하는가, 율법을 지키는가 지키지 않는가 지금 주시를 하고 있는, 그래서 체급 잡기 위해서 지금 회당 안에서 감시하고 있는 것을 이미 다 알고 있는 그 순간에 손 마른 자를 고쳐주시기 위해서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안식일은요, 하나님이 모든 우주 만물, 사람과 인간을 창조한 날임과 동시에 안식일은 오늘 장차 우리가 천국에 가서 누리게 될 영원한 안식과 그 쉼, 평안함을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날이라. 이게 바로 안식일이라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손 마른 자는 이미 이런 중병으로 인해서 고통을 당한 지 오랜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 진정한 안식과 평안과 쉼을 누릴 수 없었어요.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러므로 그가 참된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는 이 질병으로부터 놓임과 해방을 받아야 될지인데, 그런데 바리새인들을 보세요. 어리석게도 지금까지 지켜온 모든 율법에 의거해서, 그들만의 세우는 전통에 의거해서 이런 사람을 치료하는 것조차도 지금 정죄하려고 지금 엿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바리새인들은요, 오랜 시간 동안 종교 신앙생활 때문에 종교적으로 오랜 시간 동안 심령이 굳어져 있었기 때문에 정작 안식일의 주인 되신 주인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그리고 안식일의 의미도 이미 희미해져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을 위시하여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안식일에 대해서 잘못된 것을 지적을 해주고 잘못된 것을 지금 바로 뜯어 잡고 싶어서 가르쳐 주기 위한 것입니다. 안식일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은 바로 이와 같은 일을 하는 것이 안식일이야 라고 지금 가르쳐주고 싶었던 것이에요. 안식일은 아무것도 하는 일이 아니에요. 안식일은요, 사람에 대해서 선을 행하고 관심을 가지고 그 사람을 생각해주고 구해야 되는 그런 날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보세요. 안식일에 생명을 구하기는커녕 생명을 버리는 일들이 비일비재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요즘 애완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집안에 여러분 애완동물을 키우신 분들 여기 많이 계실 줄로 알고 있습니다. 현대들 가운데 애완동물을 키우는 사람이 많이 있는데 특히 애완견, 개를 키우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개를 키우는 이유가 뭡니까? 라고 제가 집사님 한 분에게 물어봤어요. 그 집사님이 이렇게 대답하고요. 사람은 배신을 하지만 개는 배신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 키웁니다. 개는 배신을 하지 않는데요. 그래서 사람이 짐승보다 못하는 말을 종종 듣기도 합니다. 지난 2015년 11월 달에 저기 브라질에서 실제로 일어났던 일입니다. 인간의 아주 못된 짓으로 인해서 죽음 직전에 이런 한 신생아, 그 핏덩어리, 이 핏덩어리를 세상에 개로 하여금 건져진 사건입니다. 기사의 제목은 쓰레기통에서 발견한 신생아를 구한 유기견이라는 제목으로 아마 그 당시에 온 세계가 떠들썩했습니다. 세상에 자신이 출산한 저 아이를 쓰레기통에다 집어넣어버리고 세상에 짐승보다 못한 사람의 소행을 보면서 온 세계 사람들이 치를 떨고 수많은 인간들이 부끄러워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탯줄도 자르지 않는 저 아이, 그리고 생명에 붙어있는 아이를 버린 부모, 아니 엄마, 어머니, 도대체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 짐승보다 못한 사람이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 기사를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해봤고 목회를 한 목사로서 목회를 떠올랐습니다. 혹시 이 부족한 종에게 하나님께서 태신자들을 하나 둘씩 많이는 보이지 않지만 보내진 그 태신자들을 보내주셨건만 그 새가족들을, 초신자들을, 태신자들을 잘 출산하라고 잘 키우라고 맡겨놨는데 제대로 양육시키지도 못하고 죽은 영혼이 없는지 제 자신의 목회를 살펴보았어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날 여전히 나는 미움과 시기와 다툼, 질기, 질투를 벗어버리지 못하고 아직까지도 미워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사랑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까? 오늘 개가 아직도 살아있는 생명을 오늘 이렇게 버려진 것을 물고 병원에 달려오는 것처럼 오늘 우리 주변에 오늘도 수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이 있는데 그 죽어가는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려고 나는 몸부림치고 있는가? 오늘 스스로 한번 질문해 볼 수 있어야 돼요. 만물의 영작에는 인간이 세상에 이런 짐승보다 못하면 되겠어요?
적어도 예수를 믿는 성도들이, 아니 목사가 짐승보다 못하면 되겠냐고요. 동물보다 못하면 되겠냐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일은요 가만히 있는 날이 아니에요. 주일은 사람을 위한 날입니다. 주일은 주일을 통해서 사람에 대해서, 영혼에 대해서, 인간에 대해서, 이웃에 대해서, 사랑하는 불신 가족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사랑을 갖고 그 사람에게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날이란 말입니다. 특별히 이 연약한 사람들에 대해서 관심과 배려와 사랑을 쏟는 날이 주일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주일은요 회복이 이루어져야 하는 날입니다. 오늘 본문 5절 말씀 다 함께 큰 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아멘. 오랜 시간 동안 종교적인 생활로 인하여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버린 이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그 사람들을 향하여 노하심으로 탄식함으로 이렇게 얘기하면서 예수님께서 손 마른 자를 향하여 말씀합니다. 손 마른 자야, 네 손을 내밀라. 이게 무슨 뜻이에요? 너의 병든 손을 내밀라. 그리고 사랑받지 못한 네 손을 내밀라. 연약한 손을 내밀라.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쓸모없이 되어버린 손, 심지어 가족마저 배척하고 떠나버린 손, 활동할 수 없는 손, 일할 수 없는 손, 그 손을 내밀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 손을 회복시켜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주님께서 여러분을 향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야, 네 손을 내밀라. 좌절하고 낙심 속에 있는 네 손을 내밀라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쪼그라들어서 쪼그라들 대로 펼 수 없는 네 손, 너의 몸과 마음, 네가 나를 향하여 그것을 내밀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손 마른 자가 주님께서 말씀하셨을 때에 주저하지 않고 손을 내밀었을 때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 손이 회복된 거예요. 병든 손이 치유함 받은 거예요. 할렐루야. 신약 성경에 보면 손을 내밀어서 치유함 받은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마가복음 5장에 보니까 12의 혈중을 앓은 여인이 등장합니다. 12년 동안 여자들이 겪을 수밖에 없는 그런 정말 심각한 이 병을 수십 년 동안, 12년 동안 앓은 여자였습니다.
이 자기 병을 고치기 위해서 백방으로 수고하고 용한 의인을 찾아보고 약을 먹어봤으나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허사였어요. 어느 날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때 이 여인은 작정합니다. 그래, 내 손을 주님의 손 옷에 대기만 하면 나는 나을 거야. 그래, 그분은 주님이야. 하나님의 아들이지. 죽은 자도 살리신 주님이야. 그 주님의 옷자락만 내가 손을 대기만 할 수만 있다면 나는 나을 거야. 당장에 나을 거야. 그 이 여인은 지나가는 예수님을 졸졸졸 따라갔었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오자 군중을 외치고 그 틈바구니를 헤집고 들어갔어. 사람들의 눈치는 아랑곳 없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손에 대었습니다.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마가복음 5장 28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로라. 아멘. 믿음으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거예요. 주저하지 않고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겁니다. 바로 그 순간 그의 몸속에 흐르던 피가 완전히 멈춰섭니다. 본능적으로 내가 나았다는 것을 느낍니다. 손을 내밀어 예수님의 옷을 손을 대는 순간 12년 동안 그녀를 괴롭혔던 모든 질병이 그 여인에게서 떠나간 것이에요. 믿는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가서 옷자락에 손을 대었던 것이 이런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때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말씀합니다. 여인아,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할렐루야. 믿음의 손으로 주님의 옷자락을 붙잡았더니 이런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순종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옷자락을 붙잡았더니 이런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복음성가 중에 그 찬양을 좋아해요. 주님여, 내 손을 붙잡고 가소서. 주님은 오늘 내 손을 붙잡고 가소서. 그냥 지나치지 마옵소서. 주님, 내 손을 붙잡아 주옵소서. 여러분, 주일은 육신의 고통에서 자유하는 날이에요. 주일은요, 죄와 죽음의 두려움으로부터 완전히 해방하는 날입니다. 가정의 고통의 모든 일들이 회복되는 날이에요. 우리 직장에 어려웠던 문제들이 주일날 와서 완전히 해결되는 그런 날이란 말입니다. 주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회복하는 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도 바로 이 시간도 오늘 우리가 주님을 예배함으로 주일을 온전히 성수함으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돈뿐만 아니라 한 주간에 우리가 지은 모든 죄와 허물을 하나님 앞에 낱낱이 고백하면서 나아갈 때 그 죄에 대한 용서를 받는 날, 회복되는 날, 가정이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연약한 몸과 우리의 연약한 상한 마음이 진정으로 회복되는 날, 바로 주일이라 안식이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생명이 회복되는 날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나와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마음의 문이 활짝 열려서 그 영혼이 회복되는 날이 바로 안식일이요 주일인 줄로 믿습니다. 끝으로 주일에는 화해가 이루어지는 날이죠. 오늘 본문 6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느니라. 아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과 논쟁 이후에 이제 자기들이 졌다 하고 생각해서 그 순간 분노로 인하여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죽일까 헤롯당과 함께 머리를 대고서 모의를 하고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날이 주일이에요. 이날이 안식일이에요. 세상에 안식일에 그러면 되겠습니까? 안식일은 결단코 그런 날이 아닙니다. 안식일은 분열과 다툼과 시기의 그런 날이 아니란 뜻이에요. 오히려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힌 담이 있다면 허물어버리고 하나님과 회복하며, 또한 더 나아가서 사람과 사람과 사이에 오늘도 막힌 담이 있다면, 오해가 있다면, 아직까지도 화해가 이루지 못하면 풀고 치유하고 회복되어지는 날이 바로 주일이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까지도 화해하지 못한 분들이 있습니까? 아직까지도 진정한 회복을 하지 못한 분들이 여기 와 계십니까? 주일은 화해의 날입니다. 그 사람과 화해할 것을 결심하시길 바랍니다. 어떤 아들이 아버지와 대판 싸우고 집을 뛰쳐나가 버렸습니다. 예, 그 순간 어머니의 가슴에는 멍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나간 아들을 기다리고 내일 올까 모레 올까 수년 동안 기다려 집 나간 아들을 잠시도 잊어본 적이 하루도 없어요. 사는 게 사는 것 같지 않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새벽 전에 나와서 돌아온 아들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도. 그러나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그 어머니는 말기암에 걸리고 맙니다. 임종 직전에 어떻게 알았는지 병원에 있는 어머니를 찾아와 이 아들이 어머니의 손을 꽉 붙잡고 그동안 후회의 눈물을 줄줄 흘리기 시작합니다. 임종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을 때에 이제 어머니는 본능적으로 내 생이 다하는 시간이 왔다라고 생각했기에 한 손은 아들 손을 잡고 한 손은 지금까지 병간에 해준 자기 남편의 손을 잡고 두 사람이 싸웠잖아요. 그 손을 자기 손 위에 다 포개입니다. 그리고 조용히 눈을 감습니다. 어머니의 눈에는 뜨거운 눈물이 흘렸고 아들과 남편의 눈에도 뜨거운 눈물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어머니는 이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후에 어떻게 됐겠습니까? 부자의 관계는 놀랍게 사랑의 관계로 회복되어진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죄인된 나의 손을 붙잡고 그리고 하나님 손에 나를 포개어서 오늘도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운명하시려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러므로 십자가는 교제의 손입니다. 죄인된 내가 하나님과 손을 잡게 한 거예요. 감히 죄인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손을 붙잡습니까? 누가 잡아주지 않는 한 이상 그분이 나의 죄인된 손을 하나님 손에 붙잡게 해준 거예요. 오늘 본문의 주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야, 네 손을 내밀라. 화해의 손을 내밀어서 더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넓히라. 아직까지도 회복하지 못하고 막힌 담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느냐? 화해의 손을 네가 먼저 내밀어라. 그런데 오늘 여러분, 바리새인들처럼 우리 입에서 쏟아내는 말, 행동들이 오히려 사랑하는 주변 사람들과 이웃과의 관계를 깨트려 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오늘 사랑의 눈길로 나누는 정감스러운 부드러운 음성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그 부드러운 음성으로 사람을 살리는 그런 손이었어요.
주님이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오늘도 저 지옥 불못을 향하여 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손을 붙잡아 하나님 손에 이끌었기 때문에 우리도 주님의 삶을 쫓아서 오늘도 불쌍한 이웃들을 향하여, 오늘도 복음을 듣지 못한 이웃들을 향하여, 가족들을 향하여 사랑하고 이웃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내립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서 손 마른 자를 고쳐 주셨습니다. 주님은 오늘 여러분의 손을 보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아무개야, 너희 믿음이 없는 손을 네 자신이 스스로 봐봐라. 여러분 한번 여러분의 손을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손은 어떤 손입니까? 기도 없이 마른 손, 순종하지 못한 손, 화해 없이 살아가는 손, 이미 말라버린 손. 오늘 여러분 보고 계십니까? 주님이 이 손을 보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야, 네 마른 손을 내밀어라. 믿음의 손을 내밀 때 나는 너의 손을 보고 싶다. 네가 손을 내밀기만 하면 나는 언제든지 너를 붙잡고 싶다. 12년 동안 피를 흘리면서 고통 가운데 있는 이 혈루증의 여인이 손을 믿음으로 내밀었을 때에 고침받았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에게 주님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네 손을 내밀어라. 네 믿음의 손을 내가 원한다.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한 손, 기도하지 못한 손, 하나님께 봉사하고 헌신하기를 꺼려하는 손 나에게 내밀라. 내가 너를 붙잡겠다. 하나님은 오늘도 이 말라 비뚤어진 이 오그라진 손, 이 손, 기도의 손으로, 사랑의 손으로, 화해의 손으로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주님 앞에 손을 내밀 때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서 여러분의 말라 비뚤어진 마른 손이 기도의 손, 사랑의 손, 화해의 손으로 치유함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병든 손 내밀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믿음이 없는 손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오늘 기도 없이 게으르고 악한 삶처럼 오늘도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믿음에 없는 손을 주 앞에 내미오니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기도 없는 손을 내밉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사랑이 없는 손을 내밉니다. 주님 사랑의 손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오늘도 놀라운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너의 병든 손 내게 내밀라. 오늘 주님의 음성을 듣고 놀랍게 회복되어질 수 있는 충성교회 성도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